또 건조할 때는 습을 발산해주고 뭐 그런 역할을 하겠죠.
건조시키고.
그러니까 아궁이에 고래 바닥에 숯을 넣어도 괜찮냐 이 질문이잖아.
그 소리야? 아까 그거는 내가 이야기했잖아요.
아니 이제
숯은 고래 속에 여치 마라 그거지.
약간 이제 그런데도 옛날에는 아궁이를 안 넣나요?
예?
아궁이를 약간 절에도 그 온돌을 안 넣고 그냥 숯만 밑에 놓은 거지 그러니까.
그 저 절방에는 진짜 그 저 나무 많이였어. 옛날에 방 크고 하니까 안 드시니까. 그래서 내가 그 어릴 때 화엄사에서 <laughs> 머리 깎고 좀 살았는데 그 이제 그 구례읍에 그때 나무 장작해가지고 시장에 팔았잖아요.
예, 예.
저녁에 되면 한 20명이 도끼 들고 지게지고 그 절, 그 산에 나무 피러 온단 말이야. 그럼 절에서는 깡패들 있잖아요. 월급 주가지고 머리 깎고 그냥 승복 입혀가지고 살려요. 나무, 밤에는 나무 지키러 가. 그게 낮에는 뭐 독경도 안 하고 뭐 불경도 안 읽고 그는 깡패들이니까 건달들이니까 저 한쪽 기티에서 뭐 배구나 하고 뭐 이렇게 뭐 놀고 하다가 저녁 되면 이제 나무 지키러 간단 말이야. 근데 도둑은 쫓는 것이지 잡는 것이 아니다 말이야. 근데 한두 명 가다가 도끼를 찍히는 사람도 있어. 그 사람도 생업에 관계 있는 거 아니야. 한 20명, 30명이 단체로 몰려가지고 나무 비가 가는데. 나도 몇 번 따라가고 어릴 때 그 뭐 화엄사 생활을 좀 했는데 그런, 했어. 근데 나무 엄청나게 뗀다고. 근데 그 진짜 아궁이가 나무 잡아먹는 귀신이라 하듯이 착 요새는 나무도 다 돈이요. 또 사와가지고 그거를 엔지톱으로 자르고 펠라면 그게 노동력이야. 그게 옛날에는 좀 돈 있는 사람은 머슴 보고 야 돌쇠야 그 오늘 춥다 하더라 그 뭐 장작 좀 넉넉하게 떼라 이러면 끝나지만은 지금은 죽으나 사나 주인이 돈으로 나무를 사와야 되고 켜야 되고 빠개야 되고 떼야 되고 그리고 이게 다 또 인력이 돈이요. 그렇기 때문에 아궁이를 만들 때 고효율을 어떻게 낼 수 있느냐. 그 지금 다중연소를 내가 연구하고 있지만은 그 다음에 이제 이 하열을 해가지고 어떻게 추기를 많이 시키느냐. 방을 고루 넓게 오래 뜨시게 하느냐. 여기에 연구를 해야 돼요. 그러려면 그 안에 기법을 서양의 열복사, 대류, 열전도 이런 기법도 들어가야 되고 또 내가 많이 하는 모법인 파련, 역기 오르는 것을 어떻게 눌리는 것을 잘 오르게 하느냐, 어떻게 들어가가지고는 고래 속에 냉기를 윗목으로 고래바닥으로 낮게 보내느냐, 어떻게 불을 늦게 펴느냐, 어떻게 힘있게 보내가지고 냉기 습기를 뚫고 나가느냐, 또 어떻게 흘러버리지 않고 줄을 해가 불을 가두느냐, 또 그 배연을 어떻게 민활하게 하기 위해서 연도를 구경을 어떻게 넓히느냐, 또 굴뚝을 어떻게 보온을 해가지고 연기가 잘 빠지게 민활하게 빠지게 하느냐, 또 불이 이쪽에 많이 가면은 이쪽에 화령판이라고 불룩을 좀 낮춰주면은 불이 글로 가던 거지 이리로 돌아온단 말이야. 그런 화령판을 하느냐, 또 어떻게 하면은 습기를 영원히 빼는 자침관을 맺느냐, 이런 여러 가지 기법이 들어가야만 적은 연료로서 또 적은 돈으로서 생활해야 귀농하더라도 살아남는 것이지, 뭐 돈이다 펑펑 쓰면은 금방 그 돈 다 나가버려. 그러니까 구두를 하나 놓더라도 조금 그 재료비는 좀 더 들어가요. 우리는 이제 대동연도 만들면 그 덮는 거를 구두장에 덮고 또 돈 삼판에서 하다 보면 한 10장이 들어가니까 그게 견적을 내어보면 우리가 3분의 1이 구들장이 더 들어가. 그게 모르는 사람은 견적서 받아보면 똑같은 크기 방인데 이 사람은 40장 들어갔는데 왜 당신은 45장이, 55장이 들어가느냐. 그게 일일이 이 파령구들의 기법을 내가 설명을 다 못해요. 초보자한테, 주인한테. 그럼 그 도둑놈이라 할 거 아니야. 똑같은 규격에 50cm, 사방 50cm 구들장이면은 두 개면 1m 아니야. 1m, 1m에 넉 장 들어가잖아요. 50cm 같으면. 그럼 딱 해가지고 몇 장 들어가고 한두 장 여유 있으면 몰라도 15장이 플러스 시켜놓으면 저 사람 15장 빼면 도둑놈이라 할 거 아니야. 그러나 그 회로를 보면은 전배연으로 천지를 덮어야 되고 앞에다 축열판을 10장 여야 되고 여기에서 들어가는데 그걸 일일이 설명을 못 하잖아요. 재료는 비록 3분의 1이 더 들어가지만은 한 2년만 불 때면 그 값어치가 빠질 거 아니야. 그게 안 가. 그래서 내가 구들 놓는데 600만 원을 받아. 다른 사람은 얼마 받는가 내 재산 물어보니까 그 주인이 주로 마감 같은 거 하고 구들만 놔주는데 하루에 15만 원 제가 3일이면 놓고 논다 하더라고. 그럼 45만 원 아니야. 나는 600만 원을 주려니까 전부 다 나자빠지는 거야. 도둑놈이라고. 그러면 내 나이에 인부 한 애 데리고 가가지고 그 먼데 가가지고 구들장 놓고, 응?
그 사람들은 한번 발라가 그냥 와버리면 되지만은 나는 그거를 3일을 불을 계속 떼봐야 하는 거야. 그래야 습기가 제자리를 찾아가지고 어디로 떠시는 걸 해가 골라줘야 될 거 아니야. 불이 안 따신 데를 다시 뜯어가 해줘야 될 거 아니야. 그러면 찜질방에서 잠자고 밥 사 먹고 가면서 뭐 간식 먹고 하다 보면은 그리고 1, 200을 남아야 될 거 아니야. 내가 70만 먹은 내가 미쳤다고 그냥 해주냔 말이야. 1, 200이 남아야 하는 것이지. 그러니까 회원들이 꼭 믿고 정말로 그 나를 믿는 사람은 맡기는데, 예? 작년에도 여기 두 개 놨지. 1200 받고 양양에서도 한옥에. 그런 사람은 인터넷 보고 와가지고는 내가 600이라니까 아이 그래요 하고는 1200을 금방 주더라고. 그냥 기분 좋게 가가 찜질방도 옆에 하나 더 만들어줬어. 내가 기분이 좋아가지고. 근데 600만 원이라고 하니까 구들 하나 놓는데 구들방 하나 놓는데 무슨 600만 원이 드냐고. 다 도둑놈이라 그런단 말이야. 아, 구들 교육하고 근데 좀 남겨야 1년에 모아가지고 겨울철에는 히말라야도 트레킹도 좀 하고 좀 <laughs> 놀고 하는 것이지. 빡빡하게. 그렇긴 내가 아주 옹색하면은 더 낮춰가지고 여러 일을 많이 따겠지만은 돈에 앉아 옹색한 나이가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600 주면은 600에다가 또 좀 너무 밀면은 차비라도 주면 더 좋지. 근데 차비를 안 주더라도 600 받고는 그래도 100 정도는 남아오니까 하지. 그게